안녕하세요, 또제뚜입니다. 오늘은 놀이터에서 놀아볼 건데 여기는 약간 운동장 같은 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자전거를 많이 타요. 일단은 제 친구랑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같이 놀아볼게요. 제가 일단 제 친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또자또 친구입니다. 오늘 같이 노는 걸 아주 기가 막히게 보여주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일단은 첫 번째는 뭐 할까요?
네. 첫 번째는 요즘의 대세인 술래잡기 없, 어떻습니까?
네, 숨바꼭질.
오케이, 자, 숨바꼭질 하겠습니다.
네.
자, 자, 님이 먼저 술래하세요. 또자또 님이.
알았어요.
제,
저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한번 찍어주세요.
예, 예.
숨바꼭질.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찾는다.
아이고, 잡혔군요. 자, 술래잡기 없었으니까 이번에는.
<laughs> 재밌어요.
오케이, 자.
이제 원준 씨가 술래해주세요.
오케이, 제가 그러면 카메라를 들까요?
내가 카메라.
오케이, 자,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또자또입니다.
<laughs> 찾았네.
아, 찾았, 찾았다. 이제 뭐 할까요?
힘들어서 침 흘렸다.
이외 뭐 할까요?
아, 따라와요.
뭐 할 겁니까?
뭐 가위가위보 할래요?
가위바위보는 왜요?
그냥요. 아, 우리 시소 타러 가요.
시소 타러 갈까요?
네.
문도현의 자전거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거 좋아해서 이거 좋아요 만 개 찍으면 드리겠습니다.
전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천 개 찍으면.
자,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만 개, 아,
아, 천 개, 천 개, 천 개 찍으면.
천 개 하면 이거 좋아요 천 개 되면
아, 그리고 구독 한 백 명 되면.
구독 백 명이랑 조회수 천 회랑 좋아, 좋아요 천만 되면 천, 천 개 되면 문도현이 자전거를 탑니다. 또자 또 또자 또.
<laughs> 일단 씻어.
예.
나는
시.
아,
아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오세요!
아, 문도윤.
나와봐!
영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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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허리 막았어요.
벌써 끝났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이걸 탈게요.
예.
힘듭시다.
예.
타세요.
자, 알겠습니다.
아, 아파. 뭔가 재미없는 것 같죠?
어, 재미없는 것 같은데요?
그럼 좀 세게 해봅시다.
이번에는 우리 뭐 해볼까요?
어, 놀래요?
네?
제가 님 도와줄게요. 내릴 거예요.
네. 자,
타이어가 찌그러졌어요. 일단은
자, 이 조회수 만 개 찍으면 저희가 브레인롯 훔치기 시크릿 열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아, 브레인롯 훔치기 시크릿 열 개 나눔.
지금 말하세요, 말하세요, 말하세요.
저는 그런 이야기 안 했는데요. 열 개 정도 나눔하겠습니다.
뭘요?
아, 시크릿 한 명당 열한 개씩.
오, 좋겠, 오케이. 약속 지키세요.
네, 약속.
약속.
일단 이제 그네?
예. 요, 이제 우리 먹방을 찍는 게 어떻습니까?
먹방이요? 근데 저 돈이 없는데요.
하하.
아, 맞다.
하하하. 좋아해. 해.
근데 나 돈이 없는데. 하하. 일단은 일단은 편의점 한번 가봅시다.
자, 예, 문도윤이 고- 돈을 산다 했거든요.
젤리 살게요.
자, 자, 오늘은 문도윤의 라면 먹방이 있겠습니다.
아, 라면을 근데 전 라면 안 돼요.
왜요?
엄마 먹지 말라 하거든요.
몰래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안 돼요. 일단 라면 말고 우리 젤리 먹어요.
오케이.
아니면 삼각김밥 먹을래요?
자, 삼각김밥 먹방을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기. 야, 야, 야. <laughs> 문도윤이 구독자 천 명 되면 젤리를 사겠답니다.
왜? 저 그런 말 안, 아, 젤리 한 박스 오케이.
오케이, 한 박스!
젤리 한 박스. 구독자 만약 천 명 되면 젤리 한 박스.
구독자 천 명 되면 저도 같이 출연하겠습니다.
아, 오면 만약 백 명 되면 또 같이 촬영하고.
예.
아, 칠십 명이랑 백 명 그 사이에 같이 찍는.
예. 오늘은 브이로그입니다. 하루.
내 하루가 아닌데. <laughs> 일단은
자, 일단 도윤이가 사지 말고.
일단 여기 카메라 일단 가리세요.
야,
야,
난 이거 먹을래. 도윤님은 먹을 먹을 거니까
뭘 먹지? 이거 먹을까?
이거 먹겠다고 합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밑에도 있네? 참치마요 먹을까?
참치마요? 참치마요 추천.
어, 어때?
아, 이건 안 됩니다.
아, 너무 그런가?
이거 어땠습니까, 이거?
아니다, 요거 어떻습니까?
오케이. 자, 사세요.
아, 요거.
오케이.
<laughs>
자, 계산하겠습니다. 몇 번 카드겠지?
됐다.
응?
일단 좀 보고 돌리고 올게.
아, 제가, 오케이.
아, 내가 돌.
오케이, 도윤님이 조용히 해.
할 말 있어.
왜?
기다려. 육천사백팔백 원, 아니, 육만 사천팔백 원.
육만 원.
오십만 원에서 이삼, 이만, 이십만 원?
안녕히 계세요. 네.
인사말은 문도윤. 자, 오세요. 먹방 찍으러 가입시다. 자, 우리의 자리는 여기입니다. 어때요? 자, 도윤님, 또자또님,
네. 으아.
무겁습니까?
한 손가락에 들으니까 무섭고 무거워요.
자, 일단 자, 자전거 세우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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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뜯어보세요.
무서워서. 음. 아, 저 잘 못 뜯어요. 원준 씨가 뜯어주세요.
오케이, 자, 일단 들고 있으세요.
아, 들고 있을게.
자, 제가 뜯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일단, 요렇게, 아, 알겠습니다.
안 보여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뜯어요. 이렇게.
네, 반을 뜯고.
이렇게 반을 뜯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양손을 빼요, 지금. 이게 포인트예요.
그게 좀 저는 어려워요.
아, 이렇게 김이 뜯어질까봐요?
네.
원래 뜯어져요.
어떻게 알았어요?
누가?
아, 요렇게 뜯는 거구나.
예. 자, 문도윤 또자또님의, 또자또님의 먹방이 있겠습니다.
음, 음. 아, 먼저 음, 먹으세요. 아, 먼저 먹으세요. 일단 먹으세요.
네, 저도 뜯겠습니다.
어디 올려놓을 데 없나?
오, 어떡해요.
어, 어떡해.
자, 여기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받쳐서 먹으면 전자레인지 돌리면 안 뜨겁습니다.
맞아요. 이게 <clears throat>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진짜
진짜 먹방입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일단 김 먼저 먹었거든요.
예, 김, 자, 일단 밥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김이 바삭해요. 여기에 그 위에 요 정도 먹을게요.
네. 어떻습니까?
그거예요.
어. 들고 있어줘.
일단 원줌님도 먹어야 되니까.
자, 일단, 음.
음, 뭐.
자, 이렇게 저도 먹어볼게요. 광고 아닙니다.
와, 그거 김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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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삭바삭 소리가.
음.
음, 이제 좀 겨울인데 먹으니까 엄청 따뜻해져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너무 춥습니다.
지금 이제 십일월 달인데 엄청 춥고
참고로 날짜가, 참고로 이십팔 일입니다.
이쪽이에요.
어떻습니까?
가방이.
<clears throat>
이 정도 먹었으니까 요 정도 조금만 빼고 뜨거우니까 다시 뜨거워지니까 이렇게 조금만.
네. 자, 문도윤이 들어주는. 네. 자, 여러분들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어, 맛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네,
자, 여기 다 들고 주세요. 저도 먹고 싶고.
벌써 그만큼 먹었어요?
네, 배고픕니다. 이번 촬영 끝나고 오늘 저녁 먹방 브이로그 어떻습니까?
네. 네.
기대할게요.
네.
저도 참고로 구독자입니다.
음, <clears throat>
도윤이가 섭외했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티비에 나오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고 댓글에 자기 이름을 달아주면 다음에 시간 나서 불러올 거예요.
네. 자, 지금부터 이름, 댓글에 이름 달려있으면 영상 쇼츠 하나하나씩 그 이름에 맞춰서 영상 편지 어떻습니까?
어, 맞습니다.
구독자들한테.
어, 딱 좋은 생각이에요.
지금 딱 오십일 명이거든요, 구독자가. 오십일 명 구독자에게 한마디 어떻습니까?
진짜 백 명 되면 얼마나 좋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아, 참고로 구십구 명일 때 이벤트 여건이 구십구 명 빨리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윤이가 라이브를 킬 건데요. 나중에 거기에 오신 분들은 같이 게임하는 게 어떻습니까? 뭐 잼못타나 라이벌이나 이런 거 하-, 이런 거 하면 어떻습니까?
어, 좋지요. 일단 브레인롯 음식 이런 것도 하고.
그럼 막 시크릿도 주면 어떻습니까?
예. 김을 마구마구 뜯어먹고 있네요. 그렇게 배고프면
저는 일단 쓰레기 버리겠습니다.
네.